아, 좋은 아침.
좋은 아침이에요, 부장님.
아, 일찍 출근해서 아침까지 먹었는데 음식이 너무 늦게 나왔어. 어젯밤에 유튜브 보다가 8시 반에 일어나서 대충 준비해서 이쑤시개 하나 들고 밥 먹은 척 했는데 모르겠지? 사장님도 못 보신 것 같고. 휴, 다행이다. 하하.
아이고, 고생 많으셨겠네요.
아, 부장님 또 늦잠 자다가 8시 반쯤 일어나서 헉 망했다 하고 대충 옷 입고 세수하고 양치하고 집에 있는 이쑤시개 하나 들고 나오셨겠지? 고부장님 매번 그러시는 거 엄마도 아시던데. 엄마가 아신다는 걸 고부장님은 아직 모르시나 보네.
노방울 신입, 어제 퇴근 전에 부탁했던 혹시 우리 회사 물을 먹어도 되는지에 대한 보고서 혹시 작성이 끝났을까?
네. 아, 네네, 다 했습니다.
그걸 다 했다고?
네.
엥, 이걸 다 했다고? 아니 너무 잘했잖아. 뭐 어떻게 한 거지?
국가상수도 정보 시스템을 검색하여 들어가면 우리 사회에 물을 공급해주는 상수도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 우리 지역 상수도 정보 안내에서 현재 위치한 곳에는 어떤 취수장, 정수장을 거쳐 물이 오는지 알 수 있어요. 또 상세 보기를 누르면 잔류 염소 농도, pH 농도 등 수질 검사 자료를 시계열 그래프로 확인할 수도 있답니다.
네, 이러한 자료들을 토대로 저희가 쓰고 있는 물이 정말 안전하고 깨끗하다는 내용으로 결론지어서 보고서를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래, 뭐 잘했네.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잘하는데? 뭐지? 잘하는지 시험해보려고 신입사원 때 당한 것처럼 일부러 어제 퇴근하기 5분 전인 5시 55분에 줬는데? 노방울 사원 되게 잘하네. 아우, 또 전화야.
네, 전화 대신 받았습니다. 25, 21팀 노방울입니다. 아, 네. 아, 네, 사장님. 아, 고부장님이요?
제발 없다고 해.
아, 고부장님 지금 잠깐 자리 비우셔서요.
제발.
아, 네, 사장님실로 가라고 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실로 오라고 하시는.
아,
네.
혹시 사장님 부르셨습니까?
아, 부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아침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아, 네. 아침 잘 먹었습니다.
아, 다름이 아니고 그 부탁드리고 싶은 일이 있어가지고.
아, 네.
네.
하...
사장님께서 뭐라고 하셨나요?
아니, 사장님 우리 회사와 관련된 수자원 관리를 위한 관련된 자료를 다 조사해오라고 하시네.
음,
이걸 어느 사에서 찾지? 어? 잠깐. 그 노방울 사원 하는 거 없지 지금.
네.
이거 자료 조사해보는 것도 일인데 혹시 이거 사장님 지시한 수자원 관리 관련해서 혹시 자료 좀 혹시 찾아보겠나?
아, 또 시작인가.
저희가요. 네, 알겠습니다. 저, 부장님, 부장님? 네, 다 했습니다.
어, 뭐, 아, 그 시켰던 거, 그거 다 했다고.
네네네. 네.
벌써? 이거 어떻게 다 했어?
국가상수도 정보 시스템에서는 각 지자체별로 어떤 수도를 어떻게 개선하고 보완할 것인지에 대한 수도정비 기본계획을 확인할 수 있어요. 또 이 사이트에서는 다양한 통계자료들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수돗물 수질검사 자료, 상수도 통계에서는 일반 현황, 취정수 현황, 수도시설 현황, 수량관리, 물 손실 관리 등 다양한 통계자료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